당신 지금 누군가 때문에 마음이 아프십니까? 밤이 되면 이유도 모르게 눈물이 흐르고 아무리 잊으려 해도 그 사람의 얼굴이 떠오르고 왜 나에게 이런 일이 생겼는지 도무지 알 수가 없어서 그냥 멍하니 천장만 바라보고 있진 않으십니까? 그렇다면 오늘 이 영상이 당신에게 반드시 필요합니다. 안녕하세요, 불경말씀 채널입니다. 이 채널은 수천 년을 이어온 부처님의 가르침을 오늘 이 시대를 살아가는 우리들의 언어로 풀어드리는 공간입니다. 거창한 철학, 어려운 불교 용어, 그런 것은 없습니다. 그저 지금 이 순간 마음이 아픈 당신에게 조용히 다가가 손을 내밀고 싶은 채널입니다. 삶이 버거울 때, 인연 때문에 상처받았을 때, 혼자라는 느낌이 들 때 이곳에 오십시오. 언제나 이 자리에 있겠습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나눌 이야기는 바로 마음을 아프게 하는 인연에 관한 것입니다. 살아가다 보면 피할 수 없는 것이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나를 아프게 하는 사람을 만나는 일입니다. 사랑했는데, 배신당하고 믿었는데, 등을 돌리고 함께하자고 했는데, 어느 날 조용히 사라져버린 그 사람 때문에 지금도 마음이 무너지는 분들이 계실 것입니다. 그 아픔을 억지로 지워버리려 하지 마십시오. 오늘 이 자리에서 그 아픔과 조용히 마주 앉아보겠습니다. 부처님은 말씀하셨습니다. 사람은 좋고 나쁨으로 나눌 수 있는 존재가 아니라고. 누구든지 누군가의 슬픔이 되고 누구든지 누군가의 상처가 된다고 하셨습니다. 그 말씀이 처음에는 참 받아들이기 어렵습니다. 분명히 나는 상처를 준 것이 없는데 저 사람은 왜 저렇게 나를 힘들게 하는 것인가? 억울하고 분하고 때로는 그냥 다 포기하고 싶다는 생각도 드는 법이지요. 하지만 잠깐 생각해 보십시오. 지금 내가 상처받았다고 느끼는 이 순간 어딘가에는 나로 인해 가슴을 쓸어내리는 사람이 있을 수도 있습니다. 얘가 무심코 던진 말 한마디가 누군가에게는 밤새 잠을 못 이루는 상처가 되었을 수도 있습니다. 나는 기억조차 못하는 그 순간이 누군가에게는 아직도 지워지지 않는 흔적으로 남아있을 수도 있습니다. 그것이 바로 불교에서 말하는 업입니다. 업이란 것은 전생의 이야기가 아닙니다. 지금 이 순간 내가 짓고 있는 행위이며 그 행위가 쌓여 내 삶의 방향을 만들어 갑니다. 인연은 그 업의 결과로 맺어지고 또다시 업의 씨앗을 뿌리게 되는 순환입니다. 그러므로 마음을 아프게 하는 인연에는 반드시 그만한 이유가 있습니다. 그 사람을 만난 것도, 상처를 받은 것도, 지금처럼 마음이 무너지는 것조차도 모두 업의 이치 안에서 흘러가고 있는 것입니다.
많은 분들이 이런 말씀을 하십니다. 왜 나는 사랑하는 사람과 자꾸 헤어지게 되고 반대로 정말 보기 싫은 사람과는 왜 이렇게 계속 엮이는 것이냐고요. 그것은 당신만의 이야기가 아닙니다. 수천 년 전 부처님도 그것을 삶의 여덟 가지 고통 중 하나로 꼽으셨습니다. 사랑하는 이와 헤어지는 고통, 그리고 미워하는 사람과 함께해야 하는 고통, 이 두 가지는 인간이 살아가는 한 피할 수 없는 것이라고 하셨습니다. 피할 수 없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받아들이는 수밖에 없습니다. 하지만 이 받아들임이 그냥 참는 것을 의미하지 않습니다. 억지로 눌러 담는 것을 의미하지 않습니다. 받아들임은 그 고통의 의미를 보는 것입니다. 왜 이 아픔이 지금 나에게 왔는지, 그 안에 무엇이 담겨 있는지를 고요히 바라보는 것입니다. 아픔은 나를 변화시키는 힘이 있습니다. 사람은 아픔을 통해 자라고 아픔을 통해 비로소 자신을 비추어 볼 수 있게 됩니다. 마음을 아프게 하는 인연은 나를 괴롭히기 위해 온 것이 아닙니다. 그 인연은 내가 아직 보지 못하고 있는 무언가를 보게 하기 위한 징검다리입니다. 어떤 이는 가슴 속에 쌓인 한을 통해 삶의 깊이를 더하고, 어떤 이는 배신의 상처를 통해 진정한 신뢰의 의미를 깨닫습니다. 만약 마음을 아프게 하는 인연이 단 하나도 없었다면 어떨까요? 삶은 그저 평탄하기만 한 들판과 같아서 깊이도 없고 감동도 없었을 것입니다. 내 안에 그렇게 가득 쌓인 사연들, 그 눈물들, 그 밤들이 있었기에 지금의 내가 이렇게 깊어진 것입니다. 세상은 인연으로 엮여 있습니다. 만나면 헤어지고 가까워지면 멀어집니다. 인연이란 결국 생겨나고 사라지는 흐름일 뿐입니다. 그것에 집착하면 괴로움이 생기고 그것을 흘려보내면 평온이 찾아옵니다. 어느 누구도 영원한 인연은 없습니다. 그러니 그 사람에게 집착하지 마십시오. 상처를 준 사람에게 분노하지 마십시오. 그 아픔은 단지 지나가는 한 계절일 뿐입니다. 그 계절이 지나면 반드시 또 다른 봄이 오게 되어 있습니다. 지금 마음이 아프신 분들께 조용히 여쭤보고 싶습니다. 무엇이 그토록 아프게 만들었습니까? 그 인연이 남긴 말 때문입니까? 행동 때문입니까? 아니면 내가 가졌던 기대 때문입니까? 기대는 항상 고통의 뿌리입니다. 사랑하면서도 바라는 마음이 크면 그것이 이루어지지 않을 때 고통은 배가 됩니다. 그 사람이 나를 이해해 주기를, 기억해 주기를, 끝까지 함께해 주기를 바랐던 마음이 오히려 나를 가장 크게 무너뜨립니다. 그러므로 인연을 맺되 기대하지 마십시오. 사랑하되 집착하지 마십시오. 이 말이 처음에는 차갑게 들릴 수도 있습니다. 사랑하면서 어떻게 기대를 하지 않을 수 있냐고 반문하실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부처님이 말씀하신 집착 없는 사랑이란 그 사람을 사랑하지 말라는 것이 아닙니다. 그 사람이 내 뜻대로 되어야 한다는 집착을 내려놓으라는 것입니다.
그 사람이 내가 원하는 모양이 되어야 한다는 기대를 내려놓으라는 것입니다. 그 내려놓음 속에서 오히려 더 깊은 사랑이 시작됩니다. 사랑이 깊으면 미움도 깊어집니다. 이것은 인간의 감정이란 것이 결국 내가 중심이기 때문입니다. 내가 더 사랑했다고 생각하는 순간, 내가 더 베풀었다고 느끼는 순간 상대의 어떤 말과 행동도 불공평하게 느껴집니다. 그때부터 상처가 시작됩니다. 사랑은 원래 무조건적인 것이지만 사람은 조건을 붙입니다. 나의 기준으로 상대를 판단하고 내가 바라는 모양으로 그를 맞추려 합니다. 하지만 모든 인연은 나와 다릅니다. 그 다름 속에서 이해와 용서가 없으면 결국 파열을 맞게 됩니다. 불교에서는 시절 인연을 이야기합니다. 인연은 시절이 맞아야 피어납니다. 아무리 기다려도 시절이 무르익지 않으면 그 인연은 맺어지지 않습니다. 반대로 아무리 피하려 해도 시절이 도래하면 그 인연은 반드시 맺어집니다. 마음을 아프게 하는 인연도 결국은 나의 시절 인연입니다. 그 사람이 나의 삶에 들어온 것은 그 시절 나에게 꼭 필요한 사람이었기 때문입니다. 그가 내게 상처를 주었지만 그 상처 없이는 내가 지금의 내가 될 수 없었습니다. 고통은 성장의 이름입니다. 상처는 깨달음의 다른 모습입니다. 나를 아프게 했던 그 인연 덕분에 나는 나를 더 알게 되었고 세상을 더 이해하게 되었으며 사랑이란 이름으로 숨겨졌던 이기심도 보게 되었습니다. 그러므로 마음을 아프게 하는 인연조차 감사히 여겨야 합니다. 감사는 단지 좋은 일에만 하는 것이 아닙니다. 아팠던 순간에도 외로웠던 날에도 내가 나로서 버텨왔다는 사실을 기억하며 감사하십시오. 그 감사가 쌓일 때 비로소 상처는 자양분이 되고 고통은 지혜가 됩니다. 지금 당신이 겪는 아픔도 언젠가는 누군가의 위로가 되고 누군가에게 길이 되어줄 것입니다. 그러므로 그 아픔을 지혜롭게 품으십시오. 억지로 이겨내려 하지 마십시오. 그저 그 아픔과 함께 숨을 쉬십시오. 고요히 그 감정이 흘러가도록 내버려 두십시오. 사람은 변합니다. 나도 변하고 너도 변합니다. 변하는 사람에게 변하지 않기를 바라는 것은 욕심입니다. 욕심은 괴로움을 부르고 괴로움은 원망을 낳습니다. 그러나 원망은 또 다른 업을 짓게 만들 뿐입니다. 그러니 미워하지 마십시오. 원망하지 마십시오. 그저 흘러가게 두십시오. 불교에서는 말합니다. 마음을 비우면 얻는 것이 있다고, 마음을 내려놓으면 오히려 가벼워진다고, 내 것이 아닌 것을 내려놓는 데서 자유가 시작된다고 하셨습니다. 내 것이 아니었던 인연, 나를 힘들게 했던 감정, 내 뜻대로 되지 않았던 기대, 그것들을 모두 내려놓을 때 비로소 진정한 자유가 찾아옵니다. 자유는 바깥에서 오는 것이 아닙니다.
내 안에서 시작되는 것입니다. 좋은 인연만 바라지 마십시오. 나쁜 인연도 결국은 나를 위한 것입니다. 그 인연이 없었다면 나는 지금 이 자리에 없었을 것입니다. 모든 인연은 스승입니다. 어떤 인연은 사랑을 가르치고, 어떤 인연은 이별을 가르치며, 어떤 인연은 용서를 가르칩니다. 그리고 어떤 인연은 나 자신을 깊이 들여다보게 합니다. 마음을 아프게 했던 그 인연이 있었기에 나는 나를 알게 되었고 삶을 더 진지하게 대하게 되었으며 사랑이라는 감정을 더 소중하게 여길 수 있었습니다. 삶은 결국 인연으로 이루어지는 것입니다. 하나의 인연이 끝나면 또 다른 인연이 시작되고 그 모든 인연은 나를 성장시키는 발판이 됩니다. 이 세상에는 두 가지 기쁨이 있다고 합니다. 보고 싶지 않은 것을 보지 않는 기쁨, 듣고 싶지 않은 말을 듣지 않는 기쁨. 그러나 현실은 그 반대입니다. 우리는 매일 보고 싶지 않은 것을 보고 듣고 싶지 않은 말을 듣습니다. 그것이 삶이고 그것이 사람입니다. 그러므로 그것을 피하려 하지 말고 그 안에서 마음을 다스릴 줄 알아야 합니다. 고요한 마음이야말로 이 세상에서 가장 강한 무기입니다. 부처님은 말씀하셨습니다. 모든 인연은 연꽃과 같다고, 진흙 속에서 피어나지만 그 꽃은 더럽혀지지 않는다고, 상처 속에서 피어난 연꽃은 오히려 더 아름답다고 하셨습니다. 나를 아프게 한 인연은 진흙입니다. 그러나 그 진흙이 있었기에 나는 피어날 수 있었습니다. 연꽃은 진흙을 탓하지 않습니다. 그저 그 위에 피어날 뿐입니다. 그처럼 살아가십시오. 과거를 탓하지 말고 아픔을 밀어내지 말고 그 위에 피어나는 지혜와 자비를 품으십시오. 삶은 이해보다 수용이 먼저입니다. 이해되지 않는 순간에도 받아들이는 힘이 먼저 필요합니다. 언젠가 이해하게 될 것입니다. 지금은 고통이지만 언젠가는 의미가 될 것입니다. 지금은 상처지만 언젠가는 자양분이 될 것입니다. 모든 것은 지나갑니다. 그리고 지나간 자리는 반드시 나를 새롭게 단련시킵니다. 인연이 나를 무너뜨리는 것이 아닙니다. 내가 인연을 받아들이지 못해 무너지는 것입니다. 그러니 마음을 길들이십시오. 바깥을 바꾸려 하지 말고 마음을 단련하십시오. 바람이 분다고 나무가 화를 내지 않듯 말이 험하다고 바위가 갈라지지 않듯 나도 흔들리지 않아야 합니다. 가장 고귀한 인연은 나 자신과의 인연입니다. 나를 아끼고 나를 이해하고 나를 사랑하는 것이 가장 먼저 이루어져야 합니다. 마음을 아프게 하는 인연 속에서도 스스로를 잃지 마십시오. 그가 나를 무시해도, 그가 나를 버려도 나는 나를 지켜야 합니다. 자기 자신과의 인연을 망가뜨리는 순간 외부의 어떤 인연도 온전해질 수 없습니다. 상처를 통해 나를 더 사랑하십시오. 아픔을 통해 나를 더 단단히 붙들으십시오. 인연은 흘러가지만 나는 내 마음 안에 남습니다. 결국 끝까지 함께할 존재는 나 자신 하나뿐입니다.
이 세상에서 가장 소중한 인연은 바로 그 존재와의 관계입니다. 때가 되면 모든 것이 드러납니다. 억지로 알려 하지 마십시오. 억지로 깨달으려 하지 마십시오. 시절 인연이 무르익으면 자연스레 보이게 됩니다. 지금 보이지 않는다고 초조해하지 마십시오. 지금 해결되지 않는다고 실망하지 마십시오. 세상 모든 것은 다 때가 있는 법입니다. 만나야 할 사람은 반드시 다시 만나고 떠날 사람은 그 시기가 되면 조용히 떠납니다. 그 흐름에 거스르지 말고 그 물결 위에 자신을 맡기십시오. 그러면 더 이상 흔들리지 않습니다. 한 사람의 말이 전부가 아니며 한 번의 상처가 내 인생을 규정하지 않습니다. 과거에 묶이지 말고 미래를 두려워하지 말고 지금 이 순간을 온전히 살아가십시오. 아픔을 통해 자란 나무는 뿌리가 깊습니다. 바람이 불어도 쉽게 흔들리지 않습니다. 그 나무처럼 살아가십시오. 더 강해지고 더 넓어지고 더 깊어지며 살아가십시오. 삶은 그렇게 나아갑니다. 그리고 어느 날 문득 깨닫게 될 것입니다. 나를 아프게 했던 그 인연도 내 삶을 완성시켜 줄 귀한 인연이었다는 사실을요. 오늘 이 이야기가 지금 마음이 아픈 당신에게 조금이나마 위로가 되었으면 합니다. 혼자 이 아픔을 감당하지 않아도 됩니다. 누군가가 당신 곁에서 조용히 함께하고 있다는 것을 기억해 주십시오. 그것이 불경말씀 채널이 매일 이 자리에 있는 이유입니다. 이 영상이 당신의 마음에 닿았다면 아래 구독 버튼을 눌러 주십시오. 구독은 단순한 버튼이 아닙니다. 당신이 다시 이 자리에 찾아올 수 있도록 이어주는 연결고리입니다. 힘든 날, 아무 말도 하고 싶지 않은 날, 그냥 이 채널에 와서 조용히 들어주십시오. 그것만으로도 충분합니다. 좋아요 하나가 이 말씀이 더 많은 분들에게 닿을 수 있게 해줍니다. 지금 마음이 아픈 또 다른 누군가에게 이 이야기가 전해질 수 있도록 도와주십시오. 그것이 당신이 누를 수 있는 가장 따뜻한 버튼입니다. 불경말씀 채널에서는 매주 새로운 부처님의 말씀을 당신의 일상 언어로 전해드립니다. 인연에 관한 이야기, 상처에 관한 이야기, 내려놓음에 관한 이야기, 그리고 다시 살아갈 힘에 관한 이야기 모두 이 채널에 있습니다. 오늘 이 영상을 보셨다면 다음에 마음이 무거워질 때 이 채널을 떠올려 주십시오. 언제든지 이 자리에 찾아오십시오. 부처님의 말씀이 당신의 마음속에 조용히 빛을 밝혀줄 것입니다. 상처를 받아 힘드신 분은 아래 재생 목록에서 비슷한 주제의 영상을 찾아보실 수 있습니다. 인연, 이별, 용서, 내려놓. 이 모든 주제에 대한 부처님의 말씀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오늘 하루 힘드셨다면 잠자리에 들기 전 한 편만 더 들어보십시오. 마음이 조금은 가벼워질 것입니다.
나를 아프게 했던 그 인연도 내 삶을 완성시켜 줄 귀한 인연이었습니다. 그 말을 가슴에 품고 오늘 하루를 마무리하십시오. 당신은 충분히 잘해왔습니다. 당신은 충분히 소중한 사람입니다. 그리고 당신의 아픔은 반드시 의미가 있습니다. 불경말씀 채널에서 드리는 오늘의 말씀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백만 구독자를 향해 함께 나아가겠습니다. 그날이 올 때까지 이 말씀이 더 많은 분들의 마음에 닿을 수 있도록 오늘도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이 채널이 계속 걸어갈 수 있게 해주는 가장 큰 힘입니다. 당신의 작은 응원이 또 다른 누군가의 큰 위로가 됩니다. 함께해 주셔서 고맙습니다.